헌법재판소 그리고 각급 지방법원 판사 이자들이 지금 내란의 실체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 자유애국 시민 국민들, 태극기 국민들이 이렇게 엄동설한에 불구하고 매일같이 나와가지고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을 사실 국민들 손에서는 살려냈잖아요, 여러분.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했을 때 지지율이 19%, 17%까지 떨어졌는데 우리가 한 달 동안 투쟁해가지고 지금 거의 50%까지 올리고 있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지가 올라가니까 국힘당 지지도 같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애를 써가지고 이렇게 상황을 바꿔놨으면은 그대로 집권 여당이라고 할 수 있는 국힘당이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자들이 지금 오히려 한참 타고 있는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엊그젠가는 그 누구야? 지금 비례대표, 지금 비상위원회 대책위원인 권영세하고 권성동이하고 이 두 사람이 서울대에 가가지고 무슨 뭐 기선 인사한다고 하다가 거기 나온 시민들, 상인들한테 비난을 받고 욕을 먹고 20분 만에 돌아오는 것도 여러분 알고 계시죠? 아니 지금 대통령이 구속당하고 말입니다. 이제 판사 앞에서 모독을 당하고 우리 찍어준 유권자들 5,200만 국민들이 이렇게 모독을 당하고 있는데 지금 가가지고 한가하게 기선 인사할 때입니까, 여러분? 이게 국힘당입니다, 여러분. 이 자들은 어떻게 하나로 싸우지 않고 매 고비마다 차라리 이런 상황에서 국힘당이 가만히 있는 게 오히려 더 도와주는 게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청년들이 서부지법 판사에서 판결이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몇십 명이 화가 나가지고 서부지법 판사로 난입을 했잖아요. 아, 그런데 대법원장에 가가지고 아니 그렇다면 정말 잘못되어진 판결에 대해 가지고 대법원장이 꾸짖던가 이 국민 정서와는 거리가 먼 이 잘못된 판결에 대해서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대법원장이 서부지법원에 가가지고 하는 게 뭡니까? 청년들, 젊은이들이 난입해가지고 트라우마, 정신적 상처를 입었을 서부지법 그 직원들 위로하고 왔잖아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5,200만 국민들은 속이 다 들어가고 지금 적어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1,600만 이상 유권자들은 지금 속이 다 들어가는데 대법원장이라는 사람이 가가지고 그래 우리 청년들이 정의에 깍해가지고 사무실에 난입해가지고 가서 아니 그 직원들이 입을 트라우마를 치료해달라. 이게 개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있는 것이 바로 사법부라는 거 우리가 너무나 알고 있잖아요. 지금 또 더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엊그제 이진숙 방송위원장, 그거 여러분 사실 8대0으로 기각이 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4대4 기각이 나옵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이틀 근무한 사람을 가지고 탄핵시켜놓고 와가지고 지금 4대4로 기각을 시킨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헌법재판소 사실 우리가 기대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그 문형배라고 하는 헌법재판소 대행소장, 이 자는 아예 대놓고 말입니다. 노골적으로 지금 탄핵으로 끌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분명히 헌법재판소 앞에 가서 얘기를 했잖아요. 가기 전에 모든 재판 상황을 실시간으로 중계를 하라 이렇게 했는데 헌법재판소에서 거부했죠. 아니, 대통령이 가서 변론하고 내가 왜 계엄을 시켰는가 하는 것을 왜 또 부정선거가 문제인가, 또 왜 대한민국이 반국가 세력에 의해 가지고 접수당했는가, 이걸 하나하나 지금 법정에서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거 보면 다 알 수가 있잖아요. 그 생중계를 안 하고 편집되어진 거, 부분적인 걸 보도하니까 또 좌편향되어진 JTBC, MBC, KBS에서는 아주 지엽적인 거, 본질하고는 거리.